생원은 생시 인유진에도 일심은 정성 일심의 정성의 대령입니다. 자, 몽삼장군은 상상장군 열세영찬의 도장군님들 하해받아 성토신령 후토보인 하해받아서 고시애기 성수장군 다 도장군님 사신의 장군님 하해 정성받아서 천부정이 많았구나 만부정이 많았구나.
네. 네. 그렇지요. 네. 네. 예. 네. 그렇지요.
정식이주야 상문 진상문에 다 부정에 진을 치고 있고 다 이벌전 신의 벌전 들어가 있다.
예. 네. 네.
정식이주야 장군님들 다 들어서니 울기가 나고 열기가 나고 다 진작이라도 다 이 정성을 들어야 되는데 장군님들 들어서셨을 때 성에 썩 차지는 않는다 그러신다.
예, 잘못했습니다. 예. 네.
오늘날 다 그래도 날 잡고 시 잡고 하면 언제 언제 해 바뀌어갖고 다 날 잡고 시 잡아놨는데 그래도 오늘 다 장군님 기뻐서 오늘 마상에 오르겠구나 싶었는데 때아니 또 변수가 생겨서 또 오늘 몬타는 형국이 되어서니 장군님 수에서도 기다리던 정성이고 바라시던 정성인데 오늘 몬탄에 섭섭하기가 거지없구나.
그렇죠. 네. 네. 아,
그렇다고 해서 정식이주야 내가 이 정성을 얼마 말한 정성인데 내가 그렇다고 재수를 안 주겠노.
그렇죠. 그냥 갈 수 있습니까? 그렇죠.
어쨌든지 자손나비 인간바람 재워주고 액산한 거 수산한 거 다 막아주고 어쨌든지 자손나비 길가 가다가 밤길에 놀래는 일 없게 도와는 주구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종자 왔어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든 나빠야 하네요. 아이고 바빠라.
잘 놀고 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어쨌든지 재수로만 올라가니까 챙겨주시고. 끄덕끄덕 봐주시지 마시고요.
네.
자, 성부님들, 나중에 때 되고 시대고 하면 대접드리게 다시 대접 작두 마상으로 대접드리겠습니다. 다 온 스스로 받으셔요. 어쨌든지 옳은 문서 잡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 늦은 시간까지 이제 행사가 마무리됐는데 오늘 행사는 어떤 행사였는지.
네. 네네. 오늘은 다 우리 제갓집 이제 왕신도예요. 왕신도 해해마다 철철마다 다 이렇게 신령님 대접을 드리는데 원래는 이 신가정인데 오늘은 그냥 이제 신바람 재워 가고 다 조상바람 재워 가고 오늘의 목적은 운받자는 정성이에요. 운받자는 정성인데 오늘은 목적이 작두를 타서 다 마상에 올라서 이제 운받아서 내려주는 일이었는데 오늘은 뜻하지 않게 2, 3일 전에 이제 상문을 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일이 조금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상문이다 보니 뭐 부정이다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상문이 들다 보니까 그렇다고 작두 마상에는 올라갈 수가 없어서 그리고 일이 잠깐 이제 조상으로 이제 이렇게 지금 돌려서 운받자는 정성이에요.
그러면 이제 신도분께서는 어떻게 하다가 이제 우리 금비당 선생님과 인연이 되셨는지.
한 10년은 넘었죠?
한 10년 됐죠.
예, 10년, 예, 10년 정도. 그냥 우연찮게 지인, 예, 아는 동생이 이제 이분은 먼저 알았어요.
지인 동생, 지인 소개로.
예, 신받은 지 얼마 안 된 애기 이렇게 보살님이 있는데 놀러 가자. 이래 나 그냥 생각 없이 놀러 갔지. 그리고 처음에는 그냥 사람이 좋아서 그냥 놀러 가고 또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또 이런 행사하고 이러면 구경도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이 계속 왜 그런데 한번 따라가고 왜 막 가고 싶고, 아, 왜 쉽게 말해서 구경하고 싶고 막 흥미가 자꾸 생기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뭐 중간에는 굉장히 좀 한 몇 년은 제가 뜸하니 못 봤죠, 안 봤죠.
안 못하지.
예.
예.
뭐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가지고 사정이 있어서
그러다가 다시 오게 돼서 이제 또 계속 이제 쭉 연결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무당 선생님과 신도분의 이제 마음가짐이 조금 궁금해요.
네.
이제 오늘 큰 행사를 치렀는데 당장 내일부터는 이제 어떤 마음을 가지시고 임하실 건지.
네네. 뭐 이 말 뭐 마음이라 할 게 있습니까? 그래도 또 늘 해왔듯이 그래도 다 평소처럼 또 뭐 구슬했다고 오늘 굿했다고 내일부터 대박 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운 받자는 정성이지만은 그래도 다 자기 하던 자리에서 그냥 또 자기 하던 일 꾸준히 해가 나가야 되는 거고, 올해는 또 문서가 또 하나 새로 들어오는 해운이라서 올해는 또 이 일로 인해 가지고 옳은 문서를 하나 잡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해야 되겠지요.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신도분께서도 똑같이 노력을
당연하죠.
왜?
이래, 말씀하세요.
일을 구시든 뭐든 내 노력 없이는 거기서 플러스가 되고 더 많은 거를 능력을 준다라는 거지. 아무리 재수가 좋아도 노력 안 하면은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 그걸로 인해서 이 일로 인해 가지고 또 재수를 얻었으면 그만큼 노력을 해야지 나한테 또 큰 게 돌아오거든. 그러다 보니까 또 일단은 또 오늘은 또 그것도 새해마다 철철마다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마다 철철마다 무조건 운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뭐 물론 재수에 있겠지만은 올해는 또 큰 운이 들어와서 또 운 받자라는 거니까 이제 또 옳은 문서를 하나 잡기 위해서는 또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요. 또
마무리로 한번 안고 끝날까요?
그럴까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오늘. 오늘 진짜 고생하셨어요.
<laughs> 별 말씀을.